안녕하세요. 오늘은 선자령에 왔습니다. 어제 밤부터 눈이 많이 내렸다는 소식을 듣고 왔는데 아직까지 눈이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 눈꽃산행 재미있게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laughs> 가시죠. 왜 그거 안 해?
해?
<laughs> 해.
자, 같이 가시죠. <laughs>
<laughs>
아, 눈 많이 왔다. 야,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크리스마스 트리다 완전히.
응.
오, 야, 예쁘다 길. 엄청 많이 왔네, 눈. 오, 예뻐 예뻐. 처음 밟는 이 기분.
진짜 아무도 안 온 거야? 아이씨, 대박.
없잖아 아무도. 야, 야, 멋있다.
아, 엄청 예쁘네.
야, 이게 웬일이냐. 야.
아, 저희는 지금 아무도 밟지 않은 눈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야, 진짜 예쁘네요. 완전 순백의 세계입니다.
아, 완전 예쁘네.
예쁘지?
완전 예뻐.
아, 야,
오빠, 오길 잘한 것 같아.
어?
너무 예뻐.
응, 잘 왔지.
나 막 일본 같은데 해외여행 온 것 같아. 내가 영남 알프스 갈 때도 이렇게 약간 비현실적인 게 느껴지는데 여기도 그러네.
아, 여기는 눈이 있으니까 그렇지.
그렇구나.
<laughs> 선자령 3.2km 남은 지점에서 이 숲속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모자를 썼습니다. 적당한 나무를 찾아야 돼.
왜? 아.
어, 갔다. 가.
<laughs> 아, 짜증나. 아, 뒤에서 그렇게 뛰어오더니 결국 아우, 내가 오늘의 이 굴욕 기억하겠어.
그럼
긴장해라, 앞으로. 두려움에 떨고 있어. 철저한 응징이 기다리고 있을 거야, 당신 앞에서.
잘 앞으로 가지도 못하면서 자기 몸도 못 추스리면서 뭘 응징을 하겠다고.
<laughs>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으라고.
<laughs> 나뭇잎이 축 늘어져서, 오, 머리에 닿네. 이런 데 서 있다가 탁 차야 되는데.
가만 안 둬. 아, 진짜, 진짜. 진짜. 다 생결단이다, 이거.
전쟁이야!
그러니까.
봐봐, 내가 몇 번 얘기했지. 눈 오는 날 다 추운 건 아니라고.
맞아. 안 추워, 오늘. <laughs> 진짜 창피한 뭔가를 내가 거기 하나 얹어줘야 되는데.
촬영이 이만큼 힘든 거라고.
오케이.
하늘이 완전 곰탕인데 신경이 하나도 안 쓰이네. <laughs>
너무 예뻐.
야, 흰 녹용이 아주 먹음직스럽구만. 올라갈수록 눈이 더 왔나봐. 이거 봐. 와, 얘는 완전히, 야, 나무들이 축축 늘어졌다. 이게 숲설이라 더 그래. 앞으로 가지 못하겠네. 야, 이거 뭐 난리도 아니네.
아, 하지 마! 진짜. 내가 지금은 웃지만 언제까지 웃을 수 없어. 하지 마.
하나도 안 차갑지? <laughs> 아, 모자를 쓰고 있어서 효과가 없네, 효과가. 아, 완전 터널이야.
그래?
당신 먼저 빠져나가.
아, 먼저 나가. <laughs> 양보할게. 나 그냥 괜찮아. <laughs> 먼저 가.
아니,
나 바짝 뒤따라갈게.
나는 촬영을 위한 거고.
아니, 알아. 그래서 내가 먼저 양보하는 거야. 괜찮아요. <laughs> 먼저 가.
가기 싫은데 나? <laughs> 별로 가고 싶지 않아. <laughs> 어떤 봉변을 당할지 몰라서. <laughs> 후다닥, 이야차. <laughs>
<laughs> 아니, 놓쳤어. 아니.
자, 얼른 와. <laughs> 자, 와.
아, 나 진짜.
내가 이렇게 뛸 줄을 몰랐지? <laughs> 빨리 와봐.
응. 천천히 걸어갈 줄 알았더니.
이제 참았다. 지금 이 순간인데. 팍. <laughs> 와. 야, 여기. 야. 와. 이제 선자령 2.5km 남았습니다. 아, 눈은 계속 내리고 있고요. 아, 눈꽃이 예쁘게 피었습니다. 오, 씨. 오, 여기는 푹 빠지네.
이번에. 대박.
야, 예쁘게 쌓였네. 와, 이거 올라갈수록 더해.
어?
올라갈수록 더 굵어지는 것 같아.
그러니까. 맞아.
야, 이거 봐. <laughs> 저쪽 나무, 왼쪽 나무.
장난 아니야.
이거는 순록의 뿔이다. 이거 그냥 노루의 뿔이 아니다, 이거.
아, 대박. 진짜 멋있는데?
야, 감상평을 한마디 하시죠.
멋있습니다. 아, 남편이 나만 안 건드리면 완벽한 하루인데 좀 속상하네요.
참네. 아, 어이없네 진짜. 아, 어제 백패킹 하신 분들이 꽤 많은가 봐. 많이 내려가시네.
얼마나 좋았을까. 나도 안 내려가고 싶다.
당신도 한번 도전?
하고 싶은데.
많은 준비가 필요해. 그 중에 최고는 그렇지.
그 중에 가장 큰 건 마음의 준비야.
<laughs> 올겨울에 백패킹으로 한번 더 와볼까?
<laughs> 장비가 별로 없잖아.
맞춰보면 되지 뭐. 아, 여전히 하늘은 곰탕이고, 아, 눈은 점점 더 오는 것 같습니다. 야, 그래도 뭐 하늘이 안 열려도 이 정도면 훌륭한 설경을 볼 것 같습니다. 안 그래?
아주 훌륭해. Excellent! <laughs>
<laughs> 오, 이거 봐.
아, 예쁘다.
야,
아.
아, 정통으로 맞았잖아.
<laughs>
<laughs> 아니, 이거는 반칙이지.
내가 응징하고 싶었어.
나는 사물을, 아, 몇 킬로 남은 거야? 1.4킬로 남았다.
거의 다 왔네.
거의 다 왔어. 두고 봐. 오늘 긴장하면서 산행해. <laughs>
<laughs> 내가 할 소리야. 오늘 하루 종일 긴장해. 아직 나 분이 안 풀렸어, 지금. 그거 가지고.
야, 멋있다.
멋있어.
지쳤나? 지치면 안 되는데? 재난영화 찍는 것 같아, 진짜. <laughs> 뭐, 아무것도 없는데.
아, 나 내 상태는 재난이야, 지금.
아, 검은 점 하나가 점점 커져. <laughs> 바람개비 소리는 쉥쉥 들리는데 완전 곰탕이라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저희는 이 언덕만 넘어가면 선자령의 명소죠. 백패킹 명소인 바람의 언덕에 도착하겠습니다. 야, 보이려나 모르겠네. 뭐 SF 영화에서 보는 거대 구조물 같습니다. 갑자기 떡 나타나네요. 죽겠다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힘들지 않은데. 아, 눈길을 이렇게 처음 걸어봐서 그렇구나.
괜찮아?
아, 힘들어.
진짜 괜찮아? 발이 힘들어서 그런 거지? 체력은 남아있지?
아이고, 안녕하세요.
백패커들 계시네. 아, 선자령에 다 왔습니다. 자유님은 힘들다고 천천히 오라고 하고 먼저 왔는데 인증하고 저 혼자 바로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시간 10시 53분이고요. 산행 시작하고 3시간 만에 선자령 정상에 왔습니다. 내려가면서 자유님하고 합류해서 같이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천사 해봐, 내가.
어?
멋있게 찍어줄게, 천사.
천사가 뭐야?
누워갖고 이렇게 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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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
좋아. 아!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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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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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이렇게 잘할 수가 없네. 하지마, 하지마.
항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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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씨.
엄청 예뻐.
이 길로 안 왔나? 임도만 타고 왔나? 와, 뭐 이렇게 예뻐, 여기? 와, 뭐, 설국으로 들어간 느낌인데? 와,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예뻐, 여기? 어? 아, 야, 오늘 진짜 대박입니다. 지금 시간 12시 30분이고요. 산행 시작한 지 4시간 30분 만에 원점으로 되돌아왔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